노리는 거야. 항복은 없다.
아군이 처치당했습니다. 않습니다. 적이 죽었습니다.
난 이 칼날들을 평생 가지고 다닐
킬을 확보합니다.
나쁘지는 않았네 그래도.
운명이야.
아, 학살 중입니다.
왜? 야, 이 형 왜 안 뺐어?
아군이 당하고 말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린브입니다. 유튜브님들 유하 유하, 유튜브 hi라는 뜻. 자, 이번 판은 지금 뭐 아나운서 업데이트 됐다고 하는데 한번 써볼게요. 야스오 대 이렐이고요. 일단 기본
Welcome to Summoner's Rift.
오, <laughs> 일단은 기본적인 상성은 이렐이 불리합니다.
자, 춤을 추라고. 이 칼날과 함께 말이야.
옛날에는 막힐 게 딱히 없어서.
Minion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거. 이렐이 막힐 게 없어서 훨씬 유리했는데.
용납하지
와우,
응. 달롤름이 좀 무거워졌어.
신기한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사람을 해친 적이 없어.
와, 네, 이거 되게 좋다.
녹서스 족속들만 상대하니까.
이거 부패 물약 사는 것도, 아, 누구시죠? 오케이, 오케이. 음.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밖에.
일단은 초반에 야스오 상대로 그냥 아예 숨을 못 쉬어요, 이렐이. 하지만 숨을 쉴 수 있는 척하면서 약간 좀 약한, 너무 약한 척하면은 야스오가 진짜 족밥으로 보고 부캐니까 너무 약한 척은 하지 말고 적당히 좀, 적당히 있죠. 적당히 쳐, 적당히만 맞으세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야, 이거 근데 아나운서 팩 이거 언제까지 적용되는 거야 님들? 약간 좀, 근데 좀 어색하다 이게. 버거에 처치하였어요.
조약돌 하나로도 저만을 침몰시킬 수 있지. 근데 조약돌이
아, 이 빗나간 거 실화임? 좀 어색하지 않나 이거? 해설팩? 오, 점멸 빼주는 거 좋아.
아, 이번 엠에스아이, 엠에스아이만 하는 거예요?
즐거움만을 위해 숨을 쉴 때가 있어야
어, 그러면 괜찮겠다. 근데 나는, <laughs> 나는 근데 기본 음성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약간 적응이 안 된다. 너무 좀 인위적인 느낌? 일단 야스오가 삼 렙, 삼 렙 찍었으니까 장막 있을 거거든요. 지금부터는 쉽지가 않아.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신속하게. 온! 제너! 난 마흔두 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기술은 한 가지밖에 못 보겠지.
와, 씨. 놀랬어. 런드리 형.
겁도 없이 이 땅을 돌아다녀?
어, 이걸 맞춰? 아쉽네.
챔피언 사망입니다.
완벽한 자세란 이런 거다.
와, 기가 막혔다, 우리 팀.
내가 멈추도록
나이스. 아, 근데 약간 그 해설자들의 텐션이 좀 있네. 거의 씨에스 많이 드시네, 형님. 불편하게. 네. 감사합니다.
사방에
일단 지금 야스오 그냥 육 렙 이후나 뭐 육 렙 전이나 이를 계속 던져보면서 야스오가 그냥 장막 한번 실수하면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장막쿨보다 이렐 이쿨이 훨씬 짧은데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바스타야스 작별이다.
우리 작별인사가 올라바시 아니야?
평온한 삶인가 자유로운 삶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이다.
각은 안 나오네. 이게 이렐 이쿨이 십사 초고 장막이 한 이십오 초 될 거예요. 근데 한번 빗나갔다고 해서 다시 쓸 수 있긴 한데 각이 잘 안 나와. 한번 빗나가기 시작하면은 그냥 십사 초 동안 십사 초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약간 좀 예측하기 힘든 것 같아요.
명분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평화엔 비비린내가 따라오고.
사 스택인데 형님.
어디를 베어줄까?
아, 그리고 티아멧은 요즘 제가 많이 가고 있어요. 티아멧 궁금하실 하실 수도 있을까봐 미리 얘기 드리, 드릴게요. 그리고 야스오랑 신지드 상대일 때는 그냥 티아멧 최대한 먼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스오 같은 경우는 패시브 빼는데 티아멧이 진짜 좋고, 신지드 같은 경우는 라인을 푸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티아멧 좋을 것 같아요.
양쪽 측면을 노리는 거야.
항복은 없다.
아군이 처치당했습니다. 않습니다. 적이 죽었습니다.
난 이 칼날들을 평생 가지고 다닐
킬을 확보합니다.
나쁘지는 않았네 그래도.
운명이야.
아, 학살 중입니다.
왜? 야, 이 형 왜 안 뺐어?
아군이 당하고 말았어요.
이 친구 왜 안 뺐을까? 잘 모르겠네.
방어의 기본은 시야 확보지.
방금 근데 트런들 그냥 타워에 안 있으면 살 줄 알았나?
젤로스 오빠의 유머 감각은 <laughs> 최악이었지. 보고 싶다.
일단은 지금 top 너무 많이 유리한데? 아, 나 이거 좀 어색해. 이거 이거 이번 판까지만 쓸게. 이번 판까지만 쓰고 다음 판에 기본 아나운서 음성할게요. 나도 이거 좀 <laughs> 어색해가지고 못 쓰겠다 야. 내 취향 아니다. 옛날에 옛날에 갱플랭크는 좀 괜찮았는데.
아군 사망! 아군이 잡혔습니다.
딱 하면은 피하면 한번 탁 사서 패시브 빼고, 여기다 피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 좋아요.
포탑이 파괴됐어요. 아, 잠깐의 실수.
어. 네, 짜오 형이 많이 봐주긴 하네. 아, 이거 왜 맞아 또.
아군 사망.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 아, 다이브, <laughs> 다이브 너무 좀, 좀 불편한데 이거는? 다이브 너무 심하게 하려고 그래, 저 형. 아, 다, 잘 맞춘 거는, 아, 많이 맞추는 건 좋긴 한데, 이건 약간 안 되는 다이브를 자꾸 하려 그러네.
숨을 계속 숨쉬겠군. 놈들의 무기도 제법이고. 하지만 우리의 의지에는 못 당하지.
아, 나 안 왔으면 좋겠다, 이제. 좀 불편하다. 차라리, 차라리 go, go mid bot.
조금, 조금 불편해. 다이브, <laughs> 다이브 진짜 너무 막 한다.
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할 것.
아, 적을 처치했네요.
난 은빛 평원을 달리고 풀빛 강에서 낚시를 했지. 이 섬은 나를 알고 있어.
오케이. 야스오 방금 플래시 썼나 님들? 플래시 쓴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어요.
헬 썼다.
계속 잡습니다. 너무 쉬워요.
아, 이거 너무 좀 그렇다. 이거 아나, 아, 음성팩 조금 이거 불편하네. 에, 그냥 해설할 때만 들어야겠네.
내 칼날이 제물을 원하는 걸?
일단은 야스오 상대로 지금 딱히 불리한 느낌 안 드네. 얘도 이 킬 먹어가지고 약하진 않고. 장막으로 계속 막, 막고 있는데 패턴을 바꿔볼까? 직선으로 말고 약간 좀 틀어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
이렇게 하면은 잘 못 막지 않을까? 큰일 났다. 일단 살았다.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살기만 했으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줄기 원하는 곳으로 흘러가지.
일단 살았고. 아, 씨 무섭네. 아, 리얼 너무 무섭네.
우리의 선조를 위하여, 또한 우리의 후손을 위하여 싸울 것이다.
아니 이거 다이브 안 오겠지? 응, 곧 차는데 이번 턴만 안 오면은 괜찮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큰일 났어요.
미드 다이브는.
포탑 파괴.
놈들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알리스타 좀 무리한 것 같아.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아야 돼요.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
될까?
싹 베어주지!
안되겠다. 너무 빨라. <clears throat> 어?
적을 잡았습니다.
어, 트타 킬 먹으면 괜찮지.
스노우볼이에요.
아, 됐어.
트타가 좀 많이 못 커가지고 트타 킬 먹으면 좀 괜찮은 것 같아. 정글 많이 말렸네 상대도. 아, 이걸?
태어난 걸 후회하게 될 거다.
아, 이게 백 무빙 한 번을 피해진다고? 무조건 티아멧인가요? 무조건 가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완전 무조건 가는 건 아닌데 티아멧이 진짜 좋아요.
좋은 시절이 분명 다시 찾아올 거야.
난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몰라. 나는 몰라. 나는 모르는 일.
계속 적들이 불안해지게 이 땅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트타 크면 괜찮아. 가야 못 잡겠다.
아군 사망! 이런 세상에!
진짜 <laughs> 열정적으로 소리 질러 주시네.
숨은 발놀림이 중요해.
이렇게 날리면은 잘 못 막지 않을까. 직선 날리면 좀 막기 쉽더라고. 상대방 반응도 하고.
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할 것.
이거 한번 뺄까? 장막 한번 빼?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 튼다.
패시브 한번 빼고, 뼈방패 한번 빼고. 이러면은 사 스택이라서 못 들어오거든. 물론 궁이 없지만.
아군이 다운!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서포터가 조금 많이 어 많이 좋네. 서포터 친구만 조금만 더 열심히 좀 집중 좀 해주면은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게임.
숨을 시작해볼까?
달려오고 있어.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나이스.
아, 이거 진짜 다이브, 다이브 너무 좀 불편한데? 안 불편해, 안 불편해. 안 불편해. 나이스.
더블 킬! 계속 가죠!
나이스. 좋았습니다. 너무 좋은 다이브였어. 대박이야.
아, 좋아요.
검과 법 따위는 필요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좋았다, 다이브. 기가 막힌 다이브였고.
포탑을 때려 부쉈습니다.
어씨, 안 부서져.
나는 침묵의 벽과 모험의 리듬에 맞춰.
여기 아까 핑와 있었는데?
잘
지원.
이면 이 땅을 전부 빼앗긴다.
너무 잘 컸고. 오 킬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다섯 명, 다섯 명 당해버렸네.
나도 한때 빛을 숨겼어. 그게 날 내려.
이건 안 되겠다. 궁은 진짜 잘 들어가서 사 인궁 때리긴 했는데 여기까지다 그냥.
조심해, 난 받아치니까.
어우씨. 좀 버티긴 했다.
이젠 막을 수가 없습니다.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 세상이 좋을 것이다.
알리형.
세 번 연속 킬을 올립니다. 어떻게 막아요?
아, 참 진짜 불편하네.
제압이라뇨. 너무 좋아요.
좀 불편해 알리형.
무덤 위에 숨을 쳐.
아, 근데 W를 버텨, 버텨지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좀 괜찮아 W가.
킬보다 포탑이에요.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동.
난
아, 포탑 파괴.
방어의 기본은 시야 확보지.
이번 판 이기겠는데 갈리오가 지금 너무 좋다. 이 조합에 상대 오레이디인 상황에서 갈리오, 갈리오가 지금 뭐야, 템도 지금 깔끔해.
아무도 없는 나만의 춤을
존야에다가
목숨을 바쳐서는 고도를 맞춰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가자, 드래곤 가자. 우리끼리 가고 두 개만 먹고 체력 사올게요.
계속 움직이면 적들이 불안해.
아, 근데 조금만 더 내가 과감하게 할걸. 단단해가지고 과감하게 했어도 야, 트런들만 너무 노린 것 같다.
어둠 속에 숨은 칼날처럼.
그냥 선공 받고 이를 나중에 썼으면은 라칸, 라칸이나 자야 한 명 데려갔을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밀리는 거 트런들 데려가서 이득은 맞는데 조금 좋은 판단할 수 있었는데.
이 칼날에 쓰러진 침략자가 몇 명인지 이젠 세기도 힘들군.
어, 잠깐만, 저기 괜찮다. 구도, 아, 네, 갈리오 없다. 갈리오 없으면 안 돼. 갈리오 없으면.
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할.
구도 나쁘진 않았는데 갈리오만 있었으면은. 이거 바론 쪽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아?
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 우리는 세트의 땅에서 힘든다. 결코 노예로 살 순 없어.
아, 시야 뺏기면 안 되는데. 갈리오 궁 조금 남았긴 했는데.
아, 낚시해가지고 한번 낚아보고 싶은데.
날 살려둔 게 저들의 실수야.
낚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대로 몰아붙.
이거 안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집니다.
일단 한 턴 빠지고 란두인 갈게요. 여기서. 지렸다리 지렸다리. 끝났다 끝났다. top이랑 정글이랑 미드가 다 했네. 정글 미드 삼 인 체제로 그냥 성공해버렸어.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고
그러게 이렐 W를 한번 버티고 갈리오 궁을 한번 버티고 빠지고 궁 한번 날려주고 빠지고. 괜찮네.
측면 공격이 가장 효과적이야.
포탑 파괴. 승리가 가까워진 거죠. 적의 억제기를 깼어요. 이제 넥서스가 코앞이에요.
자, 란두인 란두인 백이십팔. 레드까지 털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난 어둠의 그 뜻을 따라야.
뭐 정글 진짜 털 수 있을 때 다 털어놔야 돼. 정글을 아주 그냥 못 먹게 씨를 말려버려야지. 좋아요. 이러면 아예 먹을 수 없어 상대방. 란두인까지 가서 야스오랑 <clears throat> 자야 노려주고, 상대방 지금 치명타템 두 명이서 가고 있어서 란두인이 훨씬 좋아요. 여기서 그 다음 템은 가엔 혹은 가갑 가면 될 것 같아. 완전한 오레이디라서
잃은 것을 다시 지키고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싸우야.
사실상 뭐 라칸 에이피라고 하지만 에이피들 거의 없는 수준이라. 갈리오 빼기 보소.
모조리 태워버려!
뭐야?
나이스! 척척치! 킬을 올렸습니다.
아, 또 그런데 궁? <clears throat> 궁이 좀 불편하긴 했는데.
전설의 실현! 버스 타자!
이 땅은 우리들이
전장의 헌신입니다.
아니야, 궁 그냥 빗나갔어. 궁이.
포탑 파괴! 멈추면 안 돼요. 어! 소환사 연결이 끊어졌어요.
아, 위에서 다 했다 이거는. top mid 정글 그냥 와, bottom 차이가 이렇게 심한데 top mid 정글에서 그냥 게임 터쳐버리네.
이겼어요!
아, 이제 목소리 바꾸려고요. 이거 나 적응이 안 돼. 신짜오도 잘하긴 했는데 갈리오가 그냥 좀 든든했어. 하, 좋다 좋아. 너무 무난하게 이겼고. 갈리오 잘했다.